앉으실까요?
좀 시크하게 팔을 거기다 기대봐요.
아, 이렇게 할까요?
조심하면서 조심하고 조심하고 뒤에 조심.
아, 이렇게.
예.
어디를 봐야 될까요?
어디를 봐야 될까요?
<laughs> 노래가 노래가 아니다.
그러니까 한 군데씩 봐.
<laughs>
노래랑
노래랑 되게 약간 포즈가 안 맞았어.
아, 이거 저 진짜 알러지 나는 곡인 거 아시죠?
지금 영상도 찍으니까 조금씩 다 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렌즈를 각각의 어, 한 번씩 다
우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?
이렇게
봐줘.
네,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봐요.
한번 볼까요? 그럴까요?
네.
가운데 볼까요?
여기 볼까요?
이쪽 볼까요?
어디 팔 하실 거예요?
엄지를 볼까요? <laughs> 동영상.
갑자기 저 앉아볼까요, 제가?
상큼하게요? 갑자기? 이게 올블랙 입고 상큼한지 모르겠는데 하나도 안 상큼한 것 같아. 여기도 안 상큼한 것 같아.
좀 건지셨나요? 너무 부끄럽게 지금 보이고 있어요.
옆, 옆으로 찍으시는데 하나도 안 상큼해.
아, 숨 쉬셨어요?
네.
네, 여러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.